아니, 곧 탈출로를
야, 캐릭터 미모 보소, 씨.
생존자라고? 히타니에게 교신을 받긴 했는데.
전달받았어. 장비가 필요하다고?
야, 아리셀 NPC 얘도 예쁘네.
원격 통신을 할 때 사용하는
아직 뭐 제대로 된 전투도 안 해봤지만, 근데 이 정도면은 게임 퀄리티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빠진 거 없는지 확인. 좋네.
그러니까.
와, 씨. 됐다. 그래픽 설정 뜯어고치기 완료. 와, 캐릭터가 훨씬 더 선명하게 보이네. 와, 씨. 와, 이 새끼.
그대는 특이하군.
그대는 특이하군.
시크추.
어쩌고 저쩌고. 남으면은 아낌없이 나눠주긴 할 것이지. 씨. 아직까지 튼튼한 거 보니까는 아주 이기적인 나무구만. 아, shift 누르면은 그거 안에 그 개구리 수영. 보스의 그로기 포인트를 모두 깎으면 그로기에 빠집니다. 특정 스킬들을 사용하여 그로기 포인트를 깎을 수 있습니다. 아하, 아, 이게 보스전이라고?
개발을 꿈꾸는 각성의 자격이 있는지 시험하게.
대발을 꿈꾸는 자예요. 이것들을 먹어야 되나? 아, 맞네. 빠세!
불완전한 대발.
풀완전한 대바요.
당신의 힘은 아직 잠들어 있습니다.
당신의 힘은 아직 잠들어 있습니다.
오드를 느끼고
그러니까 빨리 깨세요. 야, 씨. 아이온2는 이 커스터마이징 하나로도 이미 갓겜입니다. 와. 내가 지금 텔포권이 몇 개 있지? 아니, 텔포권 이거는 미니맵 열었을 때 몇 개 갖고 있는지 위에 재화랑 같이 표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니아씨 대화해봅시다.
돌아왔구나.
또 부들부들거리는 거 봐, 이거. 주먹 줄 때마다 지금 가슴 부들부들.
이번에도 각성을 했더니 이제 정말 온전한
오우. 왜 이러는 거야? 오우. 아니, 가슴이 자아를 갖고 있어.
비행
심장박동이 구현이 돼 있나봐, 이 게임.
피에타에서 각 의미.
아, 잠깐만, 피했어야 되는데. 꽂아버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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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니, 뭐 미사일을 쏘냐? 김정은이야?
생명줄이 질긴 녀석이네.
착지! 굴러 떨어졌네. 출석부. 오케이. 모험의 서막, 첫 여정의 기록. 콘텐츠가 뭐가 많이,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교촌치킨도 있고, 보컬, 가드, 발목, 힐조, 탱고, 사신. 내가 제일 희귀닉이다. 느.
접근하지 말라는 경고는 모두를 위한 것이다.
그렇지.
동굴이 흔들리고 있어.
아니 얘는 또 뭐야? 말파이트인가? 이슈타르의 생체 병기, 봉인된 수라. 수라간을 들라하라. 오, 와, 센 거 봐라. 오케이.
돌아가서 전해줘. 오디움을 찾았다고 말이야. 여긴 내가 정리할 테니.